평화롭고 한적한 바닷마을. 여기 특별한 한 가족이 있는데요. 바로 보리네 가족입니다. 이 특별한 가족 안에서도 유독 특별한 한 명이 있었으니 가족 중 유일하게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보리입니다. 보리도 물론 가족들처럼 수어를 쓰며 이야기하지만 괜히 혼자 다르다는 느낌만 들고 애꿎은 귀만 만지작거리네요.
집에 있으면 혼자인 것 같고 또 엄마랑 아빠랑 저를 보고 있으면 되게 행복해 보여.
보기만 해도 기분 좋은 이 가족들과 같아지고 싶은 마음에 엉뚱한 보리는 한 가지 엉뚱한 작전을 세우는데요.
잘 가라.
과연 이 작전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 작전이 성공해 가족들과 같아지고 싶어하는 보리의 소원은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가족 중 유일하게 들을 수 있는 보리의 엉뚱한 소원, 5월 21일에 개봉한 나는 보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독립영화와 예술영화를 비춰주는 작은 영화 공간, 영화등대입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눌러주셨다고 믿으며 오늘 영화등대에서 비춰드릴 영화는 바로 5월 21일에 개봉한 나는 보리라는 작품인데요. 우선 개인적인 한 줄 평을 말씀드리자면 근래에 영화관에서 본 영화들 중에서 가장 좋은 영화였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결말을 제외한 영화 내에 크고 작은 스포일러가 있으니 원하지 않는 분들은 잠시 멈추어 영화를 보시고 난 뒤에 이어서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영화 나는 보리는 청각장애인을 다루는 영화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을 강조하면서 그들의 어려움이나 애환을 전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족들처럼 소리를 들을 수 없어야만 가족 구성원이 될 수 있다고 믿는 11살 소녀의 티없는 시선에 더욱 집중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지점에서 작품은 관객들에게 감정 소모가 크지 않으면서도 작품 내내 편안하고 가벼운 마음으로도 감상할 수 있다는 걸 알려줍니다. 바로 이런 대사들만 봐도 알 수 있죠.
집에 있으면 혼자인 것 같고 또 엄마랑 아빠랑 저를 보고 있으면 되게 행복해 보여.
방금 대사를 들으신 분들은 보리의 순수하고 맑은 행동들이 작품 내내 가득 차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작품을 보신 분들은 또 그렇지만도 않다라고 느낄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가족들 중에서 유일하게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보리이기 때문에 가족들이 어떤 장소나 상황에 놓이느냐에 따라 보리가 해내야 하는 역할들이 시시때때로 바뀌기 때문이죠.
비록 11살의 소녀일지라도 말입니다. 예를 들어 작품 초반 엄마와 동생과 함께 할아버지를 보러 가는 장면에서는 너무도 자연스럽게 보리가 택시 조수석에 앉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11살의 소녀가 이런 부분들을 너무도 쉽고 당연하다는 듯 해나가는 모습이 한편으로는 보리가 너무 빨리 철이 들어버렸고 너무 많은 걸 해내고 사는구나 라고 느껴졌습니다. 물론 11살의 나이면 기본적인 의사소통은 충분히 가능하지만 보리는 유독 말이나 행동하는 거에 있어서 다른 또래들과는 다르게 더 깊이 생각해야 하고 혼자 고민해야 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수어를 해야 하는 가족들을 수어를 할 줄 모르는 세상과 연결해주는 유일한 다리 역할을 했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보리는 어린아이다운 결론을 내립니다. 가족들을 세상에 맞추는 대신 자신이 가족들에게 맞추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지 보리는 가족들과 같아지기 위해 소리를 잃을 수 있는 방법들을 시도하는데요. 그중 mp3로 음악을 크게 듣는 방법은 충분히 아이들 입장에서 생각할 수도 있을 만한 방법이기는 했지만 보리가 실행한 다음 방법은 사실 작품의 분위기를 한순간 바꿔버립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장면이 국가적으로 너무 아픈 2014년의 어떤 일을 떠오르게 해서 작품의 톤을 너무 확 바꿔버리는 것은 아닌가 하고 걱정이 많이 되었는데 너무 직접적인 묘사는 없었다는 점이 다행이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렇게 보리는 소리를 잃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잃은 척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굉장히 아이러니한 점은 소리를 잃고 가족들과 같아지면 마냥 행복하기만 할 줄 알았던 보리는 오히려 더욱 많은 부분들을 듣게 되면서 불편해지고 답답해진 것이죠. 이런 부분들도 너무 좋았습니다. 자신이 소리를 잃은 줄 알고 인사해주지 않는 학교 친구들부터 엄마와 함께 간 옷가게에서 보리와 보리의 엄마를 두고 너무도 태연하게 하는 불편한 말들까지 평소에는 들을 수 없었던 것들을 더 듣게 되는 셈인 거죠. 거기에 주변의 말과 행동들에서만 문제가 생긴 것도 아닙니다. 항상 주문을 도맡아 해오던 보리는 이제 가족들의 짜장면 주문을 할 수 없게 된 것이죠. 사소하고 일상적인 부분의 변화가 어린 나이인 보리에게는 더욱더 불편함을 느끼게 만든 것입니다. 이런 점들은 김진유 감독님이 자신의 눈으로 어린아이의 모습을 연출한 것이 아닌 정말 11살 소녀의 시선에서 주변을 바라보고 듣고 느낄 수 있도록 하려고 한 점이 정말 잘 표현되어졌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거기에 작품에 나오는 거의 모든 수어와 대화에 자막을 넣어 나는 보리라는 영화 자체가 정말 소리를 들을 수 없는 사람들도 볼 수 있도록 많은 고민을 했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는 배려라고 느껴졌습니다.
확실히 나는 보리라는 작품은 근래에 나온 작품들 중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로 좋은 영화였다고 생각합니다. 영화 내적으로 배우들의 연기나 전개 방식, 축제나 바닷마을의 모습을 아름답게 담아내는 촬영 기법을 포함해 영화 외적으로도 거의 모든 장면에 자막을 넣어 더욱 많은 사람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영화로 만들었다는 점과 우리가 미처 생각지 못했던 배려에 대해서 말해준다는 점에서도요. 되도록 많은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맑고 담백한 영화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김진유 감독, 김아송, 이린하, 곽진석, 허지나 배우 주연의 드라마 가족영화 5월 21일에 개봉한 나는 보리에 대해서 영상 준비해보았는데요. 김아송 배우는 정말 앞으로가 너무 기대되는 아역 배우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너무도 좋은 영화니까 많이 찾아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화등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